응. 아, 솔직히 내가 술 한잔 했으니까 하는 얘기인데, 아니 왜 부모들은 자식들 이혼에 쿨해질 수가 없는 거야? 아니 미국 같은 데를 봐봐. 응? 내 인생은 내 인생, 자식 인생은 자식 인생. 그냥 다 인정해 주잖아. 아니 왜 독립을 못 시키냐고 자식들을. 아, 정말.
그치. 정서의 차이가 좀 있지. 문화의 차이도 있고.
야, 막상 지훈이가 그랬다고 생각해봐라. 야, 그렇게 쿨해질 수 있나?
응. 안 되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우리 지훈이 절대로 안 돼.
뭐야 언니.
그거 봐, 지지배야.
언니! 엄마!
어머, 얘 왜 이래? 취했나 봐.
눈 풀린 거 봐, 야야.
언니 남산 가봤어? 언니 가봤어? 엄마, 남산 가봤어? 나는 남산 가봤어? 응?
어이구, 갔네 완전히.
아니, 남산은 왜 갑자기 남산 타령이야?
남산 갔다 왔나 보지. 어? 남산을 누구랑 갔다 왔지?
아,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유, 아니야.